안녕하세요. 지난 체육 시간에는 유연성에 대해서 배워보았죠. 오늘 체육 시간에는 근력과 근지구력을 기를 수 있는 운동 방법과 놀이를 익혀 생활 속에서 꾸준하게 실천하기에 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력과 근지구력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알아볼까요? 근력이란 근육이 한번 움직일 때 낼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그리고 근지구력은 근육이 오랜 시간 동안에 낼 수 있는 힘을 말하죠. 근력과 근지구력이 좋으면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힘든 일을 할 때 쉽게 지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무거운 물건을 쉽게 들고 싶고 힘든 일을 할 때에도 쉽게 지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죠? 그럼 이번 시간을 집중해서 잘 공부하고 직접 실천해보세요. 분명히 근력과 근지구력이 발달하여 여러분이 원하는 건강한 몸 상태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놀이를 하면서 근력과 근지구력을 키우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근력과 근지구력 키우기의 첫 번째 놀이는 바로 허벅지 씨름입니다. 허벅지 씨름은 여러분이 자주 보는 TV 예능에서도 종종 나오는 놀이이죠. 이런 놀이를 통해 근력과 근지구력을 키울 수 있답니다. 그런 방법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서로 마주보고 의자에 앉아 한 명은 다리를 벌리고 다른 한 명은 상대의 다리 안쪽에 다리를 넣습니다. 그런 다음 다리를 벌리고 있는 사람은 상대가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오므리고 있는 사람은 상대방의 다리를 벌리려고 하면 됩니다. 다리를 오므리고 있던 사람은 벌리면 이기고 벌리고 있던 사람은 상대의 다리를 벌리지 못하게 하면 이기는 놀이입니다. 의자 두 개만 있으면 쉽게 할 수 있는 놀이니까 수업이 끝나고 나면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꼭 한번 해보세요. 재미도 있고 근력과 근지구력을 키울 수도 있어서 좋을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놀이는 서서 팔씨름입니다. 서서 팔씨름이라는 놀이는 오른쪽 발의 바깥쪽 부분을 서로 마주대고 앞뒤로 다리를 벌려선 뒤 팔씨름 하듯이 오른손을 마주잡고 서로의 힘을 겨뤄 상대방의 균형을 깨뜨리는 놀이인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당기는 것은 허용되지 않고 팔씨름 하듯이 왼쪽으로 밀어내는 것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 놀이는 어떤 준비물도 없이 친구들과 쉽게 할 수 있는 놀이이기 때문에 시간 날 때 종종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세 번째 놀이입니다. 세 번째 놀이는 발끝에 힘을 줘라는 놀이인데요. 서로 마주본 상태에서 무릎을 세우고 발끝을 마주댄 상태로 자리에 앉습니다. 그 다음 앞 사람의 양쪽 손목을 잡고 서로 상대를 잡아당겨 힘의 균형을 맞추면서 일어나는 놀이입니다. 인원수를 2명, 4명, 6명으로 늘려가면서 활동의 난도를 높이면 더욱 재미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근력과 근지구력을 키울 수 있는 놀이 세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우리 주변에서 근력과 근지구력을 기를 수 있는 여러 가지 도구와 방법을 찾아볼까요? 어떤 물건을 활용하여 어떤 방법으로 운동을 하면 좋을까요?
책이랑 가방을 이용하여 운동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책을 가방에 넣되 조금씩 무게를 늘려가며 운동하면 근력과 근지구력을 키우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페트병과 물을 가지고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페트병에 물을 넣어 팔의 근력을 키우는 도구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들 좋은 아이디어네요. 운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꾸준히 해야 한다는 것이라는 점은 다들 잘 아시죠? 방금 여러분이 말한 간단한 운동법을 꾸준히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분명히 근력과 근지구력을 키워서 건강한 어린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먼저 근력은 근육이 한번 움직일 때 낼 수 있는 힘을 말한다고 하였죠. 그리고 근지구력은 근육이 오랜 시간 동안에 낼 수 있는 힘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근력과 근지구력을 키우면 좋은 점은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힘든 일을 할 때 쉽게 지치지 않는다는 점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근력과 근지구력을 기르는 방법으로는 허벅지 씨름, 그리고 서서 팔씨름, 발끝에 힘을 줘 놀이 등이 있었죠. 그 외에도 가방에 책 넣어 운동하기, 페트병에 물 넣어 운동하기 등도 여러분의 아이디어였습니다. 몇 가지만 더 얘기하자면 팔굽혀 펴기, 손목 잡고 일어나기, 엎드려 손뼉치기, 윗몸 말아올리기, 무릎 굽혔다 펴기, 윗몸 일으키며 공 주고받기 등도 근력과 근지구력을 키우는 좋은 운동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근력과 근지구력 키우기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웠던 놀이와 운동법은 꼭 연습해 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그 중에 자신과 잘 맞는 운동법을 몇 개 골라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여러분의 근력과 근지구력은 몰라보게 좋아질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